오천 년 인간 존중의 전통유산은 미래의 자산입니다. 사단법인 한국창조인재개발원의 비전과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는 창조적이고 혁신적인 인재를 길러 사회와 국가의 미래에 기여하고자 합니다. 창의성, 윤리성, 리더십, 그리고 공헌의 가치를 품은 인재. 그들이 바로 우리가 만드는 미래입니다. 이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 개인 및 조직의 지속가능 경영을 위한 교육, 에이아이 기반 인성진단 및 교육, 정책 개발, 아이티를 아우르는 체계적인 운영으로 전통과 창조의 융합을 실현해 나갑니다. 사단법인 한국창조인재개발원은 국보명장 클럽을 산하기관으로 두고 있습니다. 아래는 그간의 연혁입니다. 이천십일 년 인하대학교 경영대학원 경영대학원장이었던 이경환 교수에 의해 사단법인 한국창조인재개발원은 창립되었습니다. 이경환 교수는 한국의 미래를 위해 창의적 인재를 발굴, 길러내고자 그 뜻을 같이 하고자 하는 사람들과 단체를 설립한 것입니다. 에이아이 기반 인성역량 진단과 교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경환 교수는 특허 사종과 오십여 편의 논문, 여러 건의 저서를 기반으로 사단법인 한국창조인재개발원의 기초를 마련하였습니다. 이천십일 년 우리는 에이치투오와 함께 국회에서 동심품아시 리더스 포럼을 열며 교육적 정의와 공동체 정신을 되새겼습니다. 같은 해 한복진흥원 건립을 위한 한복의 날 국회 포럼과 전통 패션쇼를 통해 한복의 아름다움과 산업적 가치를 세계에 알리는 첫걸음을 내딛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인재 육성을 위한 정책 포럼을 통해 시대가 요구하는 창의적 리더십을 공론화하고 제도화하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같은 해 하와이 호놀룰루에서는 천연염색 워크숍을 열어 한국 전통문화의 섬세함을 세계에 소개했습니다. 전통은 국경을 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국회의원회관에서 천연염색 명인 수여식과 전시회를 통해 장인의 가치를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세대와 문화를 잇는 교두보를 놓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고려인 인성개발 프로그램부터 이천이십사 년 절기문화 체험과 전통 가치 전파 활동까지 우리는 다문화와 전통이 공존하는 교육을 실천해왔습니다. 국회에서 열린 고려인 정책 포럼은 정착과 공존을 위한 정책 기반을 다지는 계기가 되었고 언론을 통해 그 감동이 널리 전해졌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유타에서 온 주지사, 시장, 의원들, 유타대학 총장 및 관계 임원 등이 국보명장이 진행하는 전통문화체험에 참여하였습니다. 전통문화체험 행사는 인간 존중의 가치를 기반으로 인성개발 프로그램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 이 프로그램에 참여한 내빈들은 전통문화의 가치를 통해 한국문화와 교류하는 감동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유타대학교와의 엠오유 체결을 통해 국보명장 활동의 국제적 확장이 본격화되었습니다.
유타대학교, 겐트대학교와 협찬으로 이루어진 국보명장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 국보명장은 글로벌 역량을 갖춘 문화 전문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유타대학교에서 국보명장들에 대한 감사장 수여식, 미국 유타주에 있는 유타대학교에 기증된 에스더리의 한복 기증, 문화교류 등은 국보명장이 가진 품격이자 사명을 보여준 행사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칠일 국보명장은 유타대학교 아시아 캠퍼스와 함께 미추홀 공원에서 외국인 커뮤니티의 회원들에게 인간 존중의 가치를 전통 체험을 통해 세계인에게 전달했습니다. 이제 국보명장은 전통을 품고 세계와 마주했습니다. 국보명장은 실존은 관계를 통해 가치를 만듭니다. 국보명장이 진행하는 교육 및 전통문화 체험은 인간을 배려하는 인간 존중의 철학을 바탕으로 합니다. 우리는 좋은 관계를 만들고 그 속에서 긍정적 에너지를 만들 것입니다. 그 에너지가 이웃과 사회에 통합적인 영향을 주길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가치를 공유할 국보명장을 모십니다. 전통의 정신과 창의의 손길을 품은 당신, 지금이 바로 국보명장이 될 시간입니다. 대한민국의 정신을 품고 세계로 나아갈 여러분을 기다립니다. 문의는 사단법인 한국창조인재개발원 공삼이 팔삼사 공삼삼일입니다.